녹차가 몸에 좋잖아요. 그래서 녹차를 마셨습니다. 녹차 잎을 너무 많이 넣지 않고 조금만 넣어서 녹차를 우릴 때에는 이 녹차 잎을 오랫동안 담가두는 것이 아니라 십 초 정도 담갔다가 우려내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끓는 물에 너무 오래 담가 우려내는 것은 영양성분의 파괴도 있지만 이 녹차의 특유의 이 향이 또 없어지고 맛도 떫어지는 이유가 됩니다. 녹차에는 소량의 카페인이 들어있는데 어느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냐면 커피의 절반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다네요. 어, 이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녁에 녹차를 많이 마시게 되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녹차 잎을 저는 지금 이렇게 녹차 잎으로 우려냈는데 분들은 또 이 많이 우려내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아까우니까 이 녹차 잎으로 나물을 해서 무쳐 먹거나 비빔밥에다가 넣어서 먹는 경우도 있대요. 이렇게 우려내지 않고 생으로 그냥 비빔밥에다 넣어서 비벼 먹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녹차의 효능을 알아보면 녹차는 암 예방에 좋고 또 혈관을 맑게 해주고 살균 효과도 있고요. 입안의 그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. 그리고 녹차는 위와 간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녹차는 또 비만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. 정말 좋은 게 많네요. 어, 약 먹을 때 녹차로 먹으면 과연 좋을까요? 얘기해 줘 보세요.
안 좋아요.
<laughs> 이유가 뭘까요?
카페인 성분이 있어서 안 돼요.
네, 카페인 성분이 있어서 안 좋다. 음, 약을 먹을 때 녹차랑 같이 먹으면 이 녹차 속에 이 카테킨이라든가 이런 폴리페놀 성분이 간에서 약물의 그 대사를 방해를 해준다고 합니다. 간에서, 그러니까 이 녹차의 성분이 약의 그 대사를 방해하기 때문에 약을 먹을 때는 녹차 말고 물로 먹어줘야 됩니다. 그 이유는 그 간에서 그 약물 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서 혈중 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약을 과량 복용한 결과가 되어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녹차를 마실 때 주의할 게 있어요. 임산부는 녹차를 될 수 있으면 하루 다섯 잔 이내로 줄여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위장이 약한 사람은 녹차의 이 떫은 맛이 또 위를 이 자극을 시켜서 속쓰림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녹차를 마시고 싶은데 어, 나는 위가 쓰릴까 봐 못 마시겠어. 이런 경우에는 녹차의 농도를 좀 묽게, 그러니까 희석을 많이 해가지고 마시면 좋겠죠.
약을 먹을 때는 녹차로 먹으면 안 되겠죠. 어, 이렇게 좋은 또 녹차가 위장에서 철분의 흡수를 방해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철분제 드시는 분들, 그러니까 빈혈로 철분제를 먹는 분들이라면 녹차 대신에 물로 마셔야 되겠죠. 녹차를 마실 때 또 알아둬야 될 사항이 있네요. 어, 녹차를 마실 때 부정맥 치료제나 천식 약을 먹는 경우에는 또 약을 먹기 전 또 삼십 분 동안에는 녹차를 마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어, 왜냐하면 이 녹차 속에 들어있는 성분이 간에서 이 또 이 약물의 대사를 억제하기 때문이래요. 어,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녹차를 마셔도 괜찮다고 하는데, 음, 녹차가 아무리 좋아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주의를 해서 먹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녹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